엄마를 위한 집을 정말 만들고 싶었고 엄마가 편안하게 있었으면 좋겠다 해드리고 싶었어요.
네, 네, 네.
너무 예뻐요. 너무 마음에 들고 하길 잘했다 생각됩니다.
음.
우리 동네 하이엔드 인테리어 영훈 디자인과 함께.
안녕하세요. 영훈 디자인 대표 김경태입니다.
여기 집주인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여기 집주인 딸입니다.
처음에 오셨을 때 어머님을 위한 집이 좀 필요하다, 따님이 오셨었고요. 급하게 계약을 하셨고 또 급하게 공사는 시작을 했었어요. 전체적으로 어머님을 위한 집에 초점을 맞추셔서 디자인도 사실은 어머님이 원하는 디자인을 했었고, 그다음 편의시설들도 다 어머님을 위한 그런 집입니다. 어머님 뭐 여기 주방 아니라고 저 일요일날 부르셔서 제가 막 설명해드리고 그랬잖아요.
네. 네네.
예.
네.
맞아요.
네, 기역자형.
기역자형.
예전에 쓰던 방식이 기역자형이 좋으셨죠?
네, 예,
제가 좀 일자로 하자는데 한번 했는데 여기 view가 너무 좋아요.
아, 네.
그래서 저 거실에서부터 이쪽 view가 다 보이고 뻥 뚫리는 구조여서 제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맞아요.
설득해서 일자 구조로 가자.
완성된 거 보니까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이 정도의 퀄리티까지는 생각을 안 했는데 정말 너무 마음에 듭니다. 유튜브를 보다가 영훈 디자인이 나왔고, 영훈 디자인 너무 좋네. 상담하러 오게 된 거죠.
네.
커피라도 좀 사다 놓고 얘기를 해야지.
<laughs> 네.
커피 좀 사갖고 와.
잘 먹겠습니다. 네.
원래 영혼을 알고 먼저 방문하신 건 아니죠?
네. 아닙니다. 사실은 제일 꽂혔던 거는 이 박판 타일이었어요. 그래서 주방에 박판 타일이 있는데 너무 이쁘고 조명하고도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저 와, 정말 예쁘다. 전화 드리고 상담했는데 되게 좀 까다로우시더라고요. <laughs> 대표님이. 아, 할 거면 하고 말 거면 말고 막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얼마나 자신 있길래 이럴까?
처음에는 제가 좀 퉁퉁거렸던 게 너무 기간이 촉박해서 급하게 준비하다 보면 작업자 세팅이 잘 안 되거든요. 작업자 세팅이 된 다음에 좀 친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작업자가 와야 되거든요.
아, 그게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세팅이 되니까 이제 또 갑자기 고객님이 예뻐 보이시고 <laughs> 고객님의 얘기가 다 생각나고 이렇게 돼서.
네. 아, 이제 엄마는 빨리 들어오고 싶으니까 이제 4주면 되지 뭐 압박을 하시는데 대표님은 절대 불가하다.
네. 네.
2달은 있어야지 제대로 된 집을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하셔가지고 대표님 워낙 건축을 전공하셨기도 했고 하니까 믿고 맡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기간은 8주 했습니다.
좋아요.
네, 지금 커피가 안 와서 지금 마음이 불편하세요.
<laughs>
정말 기술이 너무 좋으시다 그래서 내가 믿었어요.
<laughs> 네.
확실하게 해주시니까.
네.
여기 이 위치에 딱 냉장고가 있었던 터라서 이 근처에는 오지도 않았는데 통유리로 되면서 view가 너무 좋더라고요.
네네. 네.
와인 한잔 할 때 <laughs> 기대가 됩니다.
네. 공사비는 따님이 다 내신 거잖아요.
아, 그렇죠.
네.
자기가 앞으로 살 거니까.
네.
이 공사를 준비하게 된 이유는 뭐냐면 이제 엄마가 저희 아들 둘을 다 키워주셨어요.
네.
그래서 제가 직장을 다닐 수 있었던 거예요.
아, 네. 네.
엄마를 위한 집을 정말 만들고 싶었고 정말 따뜻한 느낌?
네.
엄마가 편안하게 있었으면 좋겠다.
네. 네.
해드리고 싶었어요.
또 생각나는 게 화장실의 손잡이.
아, 맞아요.
이게 나이 드신 분들은 일어날 때 넘어지시면 안 되니까 보조 손잡이 달아드리겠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이렇게 디테일하게 생각을 하시는구나.
네.
감동 포인트였죠.
네. <laughs>
일단 나갈 때 저거 딱 누르면 전체 다 꺼지니까
아, 네.
아,
그게 너무, 너무 좋아.
요즘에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은 다 만들어 드려요. 20년 전에는 건설회사들이 할까 말까 고민하던 때였어요.
음,
그래서 엘스 아파트는 있는데 리센츠는 없어요.
음. 아,
어머님 말씀대로 너무 좋다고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아니, 정말 좋아요.
<laughs>
그러면 공간 한번 실제로 둘러보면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주방이고요.
어렵게 구했습니다.
네, 이 패턴이 그냥 한눈에 팍 꽂히셔서 이걸 또 안 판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약간의 협박도 들어갔었고 어렵게 샀고 가죽 제품의 체어를 같은 회사에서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walnut입니다. 전체 컨셉이 wood and white인데 walnut이 포인트가 됐습니다. <laughs> 어머님 생각하실 때는 근데 여기에 기역자로 돼서 옛날처럼 밥솥도 넣고 해야 되는데 저희가 요 공간 충분하다고 설득해서 일자 주방으로 만들었고요. 원래 얘가 조금 일로 왔어야 되는데 동선 고려해서 약간의 공간을 떼어놓고 조림 공간을 가운데다가 뒀습니다. 어머니 어디 계세요? 네.
상추 같은 거 이렇게 고루고루 씻어야지 이게 잘 내려가잖아.
네. 네.
이게 좋아요.
여기 안에 수납이 아주 깊숙한 수납이 있습니다. 우리 아파트 C타입이시죠?
네, 맞습니다.
깊이가 있어서 팬트리 같이 큰 장을 설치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꿀팁은 여기가 지금 단창이고 픽스창이어서 공간이 두껍지가 않아요. 최소한의 단열, 결로 곰팡이가 생기지 않는 수준의 단열을 하고 이 공간을 많이 넓혀줘야 여기에 냉장고도 들어가고 큰 팬트리도 들어가는 공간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이런 공간들을 활용하셔서 주방을 넓게 보이게 만드는 그런 공간감을 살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한번 보시면요, 똥냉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고요. 여기 옆에는 이제 분배기를 밑에다가 설치를 했고 여기에다가 라면이나 통조림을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쪽 부분은 아래, 위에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세탁실을 만들었고요. 여기에는 이제 밥솥 같은 거를 넣을 수 있는 낮은 장을 넣도록 했어요. 여기는 view창이고요. 여기는 환기창입니다. 이렇게 열어두시면 그냥 환기가 저절로 되는 밖에 view가 자연스럽게 돌아다니면서 그냥 밖에 있는 공간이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우리 패닉이었잖아요. 정말 여기 벽하고 바닥 맞느냐 안 맞느냐.
아, 네.
지금 엄마 이건 아니다. 이런 게 어딨냐.
그냥 제가 알면서도 뒷짐지고 블라인드 테스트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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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 벽 색깔과 바닥 색깔이 너무 틀리다고 어머님이 말씀하셨죠?
맞아요.
따님께서 너무 놀라셔서 제가 월요일 아침 일찍 여기를 보고 가면 된다, 여러 가지 색깔을 놓고 어머님이 정하세요. 그래서 색깔을 이제 정했고요. 이 바닥 색깔이 원래 정했던 색깔 그대로 해서 이제 색깔을 맞추게 됐어요. 그래서 아까 어머님 나는 그냥 니네들이 다 맞으면 돼 그러시지만 색상 하나하나 다 챙기셨답니다.
맞아요.
네, 우리 여기 거실 공간이요, 천정 높이는 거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셨고요. 어머님 방도 천정을 높였습니다. 우리 회사가 요새 모든 엘리트에 다 적용해서 천정을 높이고 있습니다. 다만 1cm라도 올라가는 걸 위해서 저층 세대들도 다 천정을 철거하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원하셨던 라운드 들어왔고요.
제일 강조드렸죠.
네, 곳곳에 이런 코너 코너에 다 라운드 들어갔었고요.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과하게 가도 좀 부담스러운 면이 없지 않아서 한 15R, 20R 요 정도 되는 알로 잡아서 해드렸습니다. 여기 이제 시그니월이고요. 징그란데 중에서 이모션 불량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색상과 이 색상이 같고요. 이런 조명에서 원활한 조도 아래서는 색감을 구분할 수가 있는데 공사 현장에서는 색깔의 차이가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여기 전실입니다. 여기 전실이고요. 여기 좁아지셨다 그랬는데 많이 좁아지셨나요?
아니, 괜찮아. 얘기 들어보니까 내가 이해했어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아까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가 깊게 하느라고 여기 좀 좁아졌어요.
맞아.
여기는 이제 따님의 니즈가 들어갔어요. 이렇게 꺼내가지고 우리 예쁜 신발들 꺼내서 볼 수 있게끔 층층이 다 넣었고요. 여기 두 켤레씩 들어가요. 이 정도 공간 충분해서 수납장의 길이를 좀 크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나가실 때 항상 커리어 우먼이시고 예쁜 모습을 <laughs> 보고 나가시라고 거울 청소할 때 거울이 지저분해지면 닦기도 뭐하고 안 닦기도 뭐해서 항상 이렇게 걸레받이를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잡으세요.
여기는 아주 아주 최고야.
네.
아주 좋아.
아, 네. 지금은 괜찮으신 것 같은데 여기를 잡고 이렇게 일어나시라고 안전바 저희가
배우길
예.
만들어 드릴 거예요.
아, 이거 좋죠.
잘했어.
따님이 오셔서 이걸 다시 만들어 달라고 이렇게
밥 할 때
네.
딱 맞게 된 거예요.
네.
깔맞춤 욕실이 됐어요. 어머님 여기서 나오시면 그냥 저절로 켜지는 발목등이에요. 라고 한 게 아니라 갑자기 깜깜해지면 넘어지실까 봐 요거 하나 설치해 드린 거예요.
맞아요. 아유, 너무 좋아요.
네. 어머님 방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주무시기도 하실까 봐 창의 높이가 이렇게 낮았었는데 이걸 요만큼 높였어요. 창 뒤에 머리가 있으면 좋지 않아서 밖에서는 창, 안에서는 벽 이렇게 만들어 드렸어요. 우리 이 방의 가장 큰 특징이 천정이 높아졌어요.
너무 이뻐요.
그래서 원래 높이가 이 정도인데 여기도 살짝 높아졌어요. 여기도 살짝 높아졌고 여기는 아주 많이 높아졌고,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렇게 된 게 여기 스프링클러가 있어서 위치가 변경이 안 돼요.
아,
나 스프링클러 여기 있어 라고 보여주기가 싫어서 곡선들을 이용해서 간접 조명을 넣어서 예쁜 모양으로 우리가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 이런 느낌으로 천정을 만들어 드린 거예요. 따님이 특별히 부탁하셔서 어머님 방만 이렇게 높여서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 가지 신경 많이 쓰셨어.
네, 둘째 아드님 방, 주방 옆방인데요. 타일로 들어가나요? 네.
네.
여기 중간에 비내력벽이 있었어요. 조적벽이 있었는데 한 칸에 가까운 크기만큼 수납 공간이 하나 더 생겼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이쪽 view가 되게 좋습니다. 한강이 보이는 view였는데 커튼박스가 원래 이만큼 25cm 하거든요.
음,
근데 우리가 1m 20cm 커튼박스 해드렸어요.
음.
그래서 지금 천정을 보시면 여기 천정이 이렇게 높아졌죠. 그쵸?
개방감이 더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하늘을 더 많이 볼 수 있게끔 커튼 박스를 이만큼 당겨 드린 겁니다. 어색하지 않게 간접 조명을 넣어드려서 이 공간이 좀 더 커져 보이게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이 앞에 에어컨을 놓으면 천정이 높아질 수가 없기 때문에 입구에다가 에어컨을 설치를 하게 됐습니다. 아드님이 이렇게 좋은 공간에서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공부만 열심히 하면 되는데.
<laughs> 어머니 앉아서 기다리세요. 이제 안방 할 거니까. 자, 대망의 안방입니다. 수납에 목숨을 거셨어요. 그렇죠?
옷이 많아서.
네, 양쪽으로 놓으셨는데,
저는 대표님이 단호박으로 두 개 양쪽으로 하면 됩니다.
아, 네. 아, 네.
해가지고 아, 그렇군요.
그랬군요. 고객님 워낙 수납 걱정을 많이 하셔서 양쪽으로 크게 놓고 가운데다가 침대를 놓은 케이스고요. 집 전체 분위기에 맞게 이제 월넛으로 침대 헤드를 꾸며드렸습니다. 일단 옷이 많으셔서 열어보도록 할게요. 무조건 걸어야 됩니다. 무조건 걸어야 되고요. 무조건 걸어야 되고요. 이렇게 거는 게 많이 하고 칸을 나누는 거는 한쪽으로 모는 게 수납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속옷 같은 거 넣는 서랍장 있고요. 수납을 많이 많이 걸 수 있게. 특징은 뭐냐면 기능이에요. 여기가 예뻐야 되는 이유도 있겠지만 예쁜 거보다 이 방에서 어떤 일을 하느냐, 잠자고 수납하고 편히 쉬고 이런 것들이죠. 거기에 걸맞게 지금 잘 배치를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솔직히 이거는 생각도 못했는데 저희가 남편은 무조건 거실에 이런 장을 하나 만들어야 된다.
네.
근데 대표님이 그건 절대 안 된다.
<laughs> 네.
해서 이제 그 아이디어를 주신 팁이 이제 안방에 양쪽에 충분하게 낼 수 있다 하셔가지고 매우 만족합니다.
네. 네. 그리고 우리 집이 앞뒤로 터져 있는 좋은 view를 가졌어요. 그래서 거실이 좁으면 안 돼요. 온 가족이 모여 있는 가족 간의 친교는 주방 거실에서 하시고 수납과 잠잘 이런 거는 방에서 그 기능을 행하시면 됩니다. 화장실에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큰 세면기를 놓고요. 변기를 옆으로 뺐고요. 여기에 화장대가 있었는데 그 조적벽은 없애고 벽으로 했고요. 신경 써준다고 했던 거 약속 잘 지켰습니다.
라고 해서 네. <laughs> 타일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네, 좀 비싼 걸로 해드렸습니다.
<laughs> 네.
고급진 거를 좀 싸게 드리자. 전화로 단도직입적으로 무조건 제 말 들으셔야 됩니다. 제가 많이 많이 투자해서 해드리는 거니까 타일 쓰십시오. 그래서 우리 스페인산으로 썼죠?
맞아요.
네.
200% 마음에 듭니다.
네, 딱 고객님하고 잘 어울리는 우리 꿀매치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런 패턴들이 도드라지게 튀어나오지 않아야 돼요. 보일 듯 말 듯 질감이 살짝 있는 게 좋습니다. 요철이죠. 이 요철들이 살짝 있는, 자연스럽게 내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해주는.
되게 수묵화 같은 느낌이었고.
아, 네. 얼마 전에 강릉에 있는 호텔에 갔다 왔는데 여기 타일보다 좀 안 좋은 타일을 써서 그래서 호텔보다 더 좋은 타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아, 네.
턱도 30mm 각파이프에 방수가 되는 CRC 보드를 넣고 타일을 붙이는데요. 지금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좀 얇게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턱이 하나 짐으로써 좀 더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그냥 안정감도 있고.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일자로 맞추면 이런 실리콘 때문에 1, 2mm 차이가 나는 게 되게 보기가 안 좋아요. 그래서 아예 길게 빼주는 게 더 안정감이 있고 더 좋습니다.
여건 때문에 좀 공사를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이사도 나갔다 와야 되고 뭐 연세도 고려 대상일 수도 있고 자금도 그렇고 조언을 해주신다면.
망설였던 게 하고는 싶은데 비용이 많이 부담이 된다.
네.
하려면 제대로 하고 싶은데 결정적으로 했던 건 아까 어머니에 대한 고마움 때문에 내가 돈을 들여서라도 할 때 제대로 된 업체를 통해서 잘 하고 싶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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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님 아셔야 되는 게 다 해놨는데 고쳐달라고 이런 거 어려운 부탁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어머님이 얘기하셨다고 그 어려운 부탁도 서슴없이 계속 얘기하시고 바꾸시고 그러셨어요.
<laughs>
그래서 아셔야 돼요. 우리 따님이 그 어떠한 역경이라도 다 헤치고 다 이곳에 반영해드렸어요.
맞아요. 이 회사가 잘 될 수밖에 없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소통이 굉장히 잘 되고 본부장님도 그렇고 우리 소연 디자이너 선생님도 너무 협업이 되게 잘 됐고 우리 홍 과장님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네. 네. 홍 과장님. 네. 네.
아, 이 회사는 잘 될 수밖에 없겠구나.
회사 편에 서지 않고 <laughs> 고객님 편에 서서 모든 걸 진행을 하더라고요.
여기 와서 지금 나간 분 아주 잘하시네.
네네.
아주 마음에 탁 드네.
그쵸. 그쵸, 그쵸.
착착착착.
할머니 손에 컸어요. 할머니 고객님을 너무 좋아해요.
아주 마음에 들어.
네.
감사했습니다. 애로점이 있었는데 과장님께서 바로 신속하게 해결해 주셨고 또 대표님이 그냥 바로 달려오셔가지고 이게 다 엎고 다시 해야 되는 상황이었잖아요.
네. 네네. <laughs> 네네.
저거 이게 과연 될까 했는데 해주셔서 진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해요.
네네. 아, 네. 그쵸. 그건 대표밖에 할 수가 없어요. 다 해놓은 거를 뜯는 거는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빠른 결정이 필요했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 결정이 빨리 되지 않으면 입주 날짜에 문제가 생겨요. 이제 인테리어를 하면서 어쩌다 한 번씩은 생기거든요. 경험을 해보면 빨리 처리하는 게 좋습니다. 늦게 처리하면 돈도 문제가 생기고 감정에도 문제가 생기고.
서로 귀찮고 얼굴 붉히잖아요.
맞아요. <laughs>
똑소리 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사진도 다 돌아다니고 하면 카피하는 업체도 많고 겉으로 봤을 때는 좀 비슷하게 보일 수도 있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하지만 결과물로 봤을 때 영훈만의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숨은 공간도 찾아내야 되고 숨어있는 단열 포인트들이 있어요. 누수 포인트들도 있고 몇 번 경험을 해봐야 알 수가 있거든요. 연령대별로 또 다른 니즈들이 있거든요. 하나하나 체크해 드려야 되고요. 저희의 기술력이 뛰어나다기보다는 많은 경험이 이제 고객님들의 니즈가 어떤 건지를 파악할 수 있는 게 경쟁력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식탁도 굉장히 디자인이 이제 들어갔는데 요새는 또 아이보리랑 우드톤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고객님이 사는 집이어서 누군가에게 보여진다기보다는 내가 좋아하는 색을 쓰는 게 맞습니다. 이제 좋아하는 색을 쓸 때 너무 티가 난다든가 너무 빈약하다던가 이런 부분이 있다면 인테리어 회사에서 좀 조언을 해주는 파트가 있겠지만, 내가 좋아하는 간지라고 하죠. 패턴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고객님의 취향을 캐치해서 제안을 해줄 수 있는 설계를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또 더 좋은 공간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동네 하이엔드 인테리어 영문 디자인과 함께.